이천이십삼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이천이십삼 하나원큐 K리그 십칠 라운드 경기입니다. 포항 스틸러스와 제주 유나이티드의 맞대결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포항 스틸러스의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아, 황인재 골키퍼고요. 완델손, 그랜트, 박찬용, 박승욱 선수 포백입니다. 그 윗선에는 김준호, 오베르단, 이선에는 백성동, 고영준, 김승대 선수가 위치하고 있고요. 오늘 최전방 이호재 선수가 맡았습니다. 이어서 원정팀 제주 유나이티드의 라인업입니다. 김동준 골키퍼고요. 정훈, 임채민, 김주원 선수 쓰리백입니다. 이기혁, 이창민, 김봉수, 안태현 선수가 허리를 맡겠고요. 최전방 헤이스, 곽승민, 김대환 선수입니다.
네, 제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쓰리백을 쓰고 있지만 수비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파이브백 형태가 아니라 최소 포백 형태까지만 가져가고 있거든요.
네. 예, 어, 여기서 볼을 빼앗아냈습니다. 그대로 왼발 슈팅! 고영준이었습니다. 아, 포항이 지금 거세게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또 한번 측면 공격을 노리고 있고요.
네,
크로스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가슴으로 떨궈놓고 슈팅까지 굴절됐습니다. 다시 한번 슈팅! 막아내는 김동준이었습니다. 코너킥 이어가는 포항 스틸러스입니다.
골대 안에다가 슈팅을 한다는 생각으로 자, 임팩만 잘 가져갔네요.
예.
자, 몸싸움에 대해서 완벽한 파울이 아닌 이상에는 파울을 잘 불지 않기 때문에 좀 더 끝까지 경기에 자, 임해야 될 것을 보여주자.
그렇습니다.
뒤쪽!
슈팅 들어갑니다. 순식간에 들어갔습니다. 일 대 영 앞서가는 포항 스틸러스입니다. 와, 정말 이호재 선수가 눈 깜짝할 만한 사이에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뒤쪽에서 빠르게 시작했어요. 수비가 정리가 되기 전에 뒷공간을 노리면서 자, 완벽하게 무르지 못했던 헤딩으로 멀리 걷어내지 못했거든요.
예. 그렇죠. 다시 한번 보시죠.
자, 이 볼이 뒤에 들어오던 선수에게 떨어지면서 자, 이 볼이 앞에서 바운드가 되면서 제대로 맞진 않았지만 큰 바운드를 이뤄내면서 골키퍼를 속여낼 수 있는 슈팅이 됐네요. 자, 오히려 무리하지 않고 인사이드로 갖다 댔던 게 자, 골키퍼가 예측을 하게 되면서 자, 골까지 이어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골키퍼와 맞이할 수 있거든요.
네, 헤이스가 올려줬고요. 헤더! 잡아냈습니다. 황인재 골키퍼. 어허.
자, 지금 선수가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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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머리 쪽에 부상이 있기 때문에 자, 빠르게 의료진이 들어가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주심도 빠르게 요청을 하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얼굴 쪽을 감싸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들어가는 과정에 있어서 부딪힘이 발생이 된 것으로 보여지는데
아, 다행입니다. 일어났습니다.
아무래도 선수에 대한 의식이 있었고 가격을 하려는 의도인지 포, 시선은 볼을 향하고 있었기 때문에 주심의 판정은 그대로 경기에 이어가네요.
그렇습니다. 아, 조금 전에 슈팅 개수가 나왔는데 제주는 지금 유효 슈팅, 슈팅 하나씩 기록하고 있고요.
자, 왼쪽 측면에서 다시 한번 좋은 공격 이어가는 포항입니다. 크로스 낮고 빠르게 김동준이 나와서 잡아냈습니다.
샷! 자, 지금 리턴된 볼을 한 번에 크로스를 올리면서 수비의 뒷공간을 순간적으로 노려봤는데 골키퍼가 반응이 더 빨랐네요. 자, 전방에 숫자가 많아요. 제주 선수 숫자가 많기 때문에 자, 나오게 되면 역습까지 갈 수 있고 뺏기게 되면은 자, 위험한 상황을 맞이할 수 있거든요.
예, 그렇죠. 자, 일단 제주가 공을 빼앗아 냈습니다만 여기서 패스가 연결이 되지 않는군요. 그리고 이번엔 반대로 포항이 예, 역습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 일 대일 상황이에요.
오른쪽으로 열어줬습니다. 그대로 슈팅까지. 박승욱의 슈팅이었고요. 어, 다시 고영준 쪽인데요. 고영준이 치고 들어갑니다. 오른발 슈팅 벗어났습니다. 제주의 코너킥입니다. 헤이스가 올려줍니다. 약간 낮았는데요. 뒤쪽 먼 거리에서 슈팅 한 차례 시도를 해봤고요. 또 한 번 슈팅! 옆으로 빗나갔습니다. 하프라인 근처입니다. 아, 포항이 또 한 번 볼을 따냈습니다. 공격 숫자 세 명이고요. 중앙으로 넣어줬습니다. 계속해서 공격 이어갑니다. 왼발 슈팅까지 막아내는 김동준.
주는 선수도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는, 말씀드렸다시피 체력적인 부분이 저하됐을 때는 정신력적인 부분이 저하되고 집중력이 떨어지게 되거든요.
네. 자, 또 한 번 좋은 패스가 들어갔습니다. 포항의 공격 굉장히 날카로워요. 지금은 이제 어, 김동준 골키퍼가 나온 것을 보고 한 차례 노려봤습니다. 상대 박스 쪽으로 가기 전에 선수들이 굉장히 많은 숫자들이 어, 볼다툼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빠르게 땅볼로 깔아서 프리킥 연결해줬는데요. 반대편으로 흘러나갑니다.
자, 반대쪽에 들어오고 있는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통과만 시키려고 했는데 아, 볼이 살짝 멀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굉장히 날카로웠습니다. 왼쪽 열린 공간을 봤습니다.
자, 중원에 선수가 없어요.
예.
자, 좀 더 빠르게 밀고 올라올 수 있는 제주 선수들이 있어야 되고요.
어. 제주도 말씀해주신 것처럼 측면 공간이, 공간이 열렸을 때 빠르게 좀 어, 커버를 해 들어오는 선수의 숫자가 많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굉장히 잘 잡아내면서 잘 끊어줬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역습까지 이어집니다.
예, 제카 쪽으로 제카 오른쪽 측면 라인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제카 땅볼로 깔아주는데.
네, 연결은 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호재, 이호재 선수 뒤쪽에 백성재 선수가 있었거든요.
네.
니어 포스트 잘라줬으면 어땠을지. 자, 다시 한번.
네, 접고 이호재 슈팅! 막혔습니다. 아, 김동준 선수가 잘 막아냈군요.
전방의 숫자가 제주 선수들이 많아졌거든요.
네.
이제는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전방의 숫자를 놓기 때문에 전방과는 다른 유형을 어, 자,
넘어졌는데요. 넘어졌어요. 그리고 찍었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이 선에 있는 선수들이 침투를 계속하게 되면서 이런 상황을 만들어낸다고 말씀드렸거든요.
네.
월패스를 주고받으면서 볼은 조금 뒤쪽으로, 자, 침투하는 선수의 방해가 있었다고 판단이 됐기 때문에 자, 일단 페널티킥을 찍었습니다. 두 가지 선택을 하겠네요. 골키퍼에 대한 속임을 가져갈지 아니면 내가 원하고자 하는 곳에 강하게 찰지.
네.
자, 어떤 킥이 나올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커는 헤이스고요. 키퍼는 황인재입니다. 헤이스 막아냈어요. 황인재가 막아냈습니다. 일 대 영의 리드를 지키는 수문장 황인재입니다.
어, 그런데 지금 골키퍼의 발이 일찍 떨어졌다라고 판단한 건가요?
네.
발 하나가 라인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임팩 순간에 자, 떨어졌네요.
아,
자, 페널티킥이 선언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흐름을 바꿔갈 수 있을지.
네. 자, 이번에도 키커는, 키커는 헤이스입니다. 헤이스 이번에 골입니다. 일 대 일 균형을 맞추는 제주 유나이티드입니다.
자, 역시나 다른 선택을 가져갔어요. 본인이 원했던 선택보다 반대로 가져가면서 자, 늦은 감이 있긴 하지만 다시 동점으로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굉장히 떨리는 상황이었거든요.
페널티킥, 예.
한 번에 뭐 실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그 실축이 나왔고 두 번째 페널티킥이 됐을 때 자, 또다시 키커로 나서게 됐었던 헤이즈 선수, 이번에는 자신 있게 오른쪽으로 꽂아 넣었습니다.
네.
조금 더 위험 지역보다는 빠르게 상대 골문 앞으로 갈 수 있는 선택들이 빠르게 이루어져야 돼요.
그렇죠. 크로스 바로 올려주는데요. 반대 헤더 막았어요.
자, 뒤쪽!
김동준의 선방 아직 볼 살아있습니다만 볼이 뜨고 말았습니다. 과연 다시 앞서갈 수 있는 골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자,
좋은 위치에 프리킥 올라갑니다.
됐!
골! 이 대 일로 다시 앞서 나가는 포항 스틸러스입니다. 박승욱 선수의 골이 나왔습니다. 와, 극장골을 만들어내는군요.
점점 점점 오른쪽으로 기울어가고 있을 때 자, 역동작이 걸리면서 골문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와, 환상적인 헤더였고요.
자, 지금 체력적으로 체력적으로 문제가 생길 때 분명히 집중력이 떨어진다고 말을 했거든요.
예,
뒤쪽에 이선에서 들어오던 선수를 완벽하게 놓치면서 실점을 내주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이천이십삼 하나원큐 K리그 원 십칠 라운드 경기 포항 스틸러스가 이 대 일로 제주 유나이티드를 제압합니다.